같은 일상에 지친 당신,
똑같은 하루를 살면서 무언가를 잊고 살진 않았나요?
우리 함께 너무 빠르게 지나버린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 지금 학교생활 너무 힘들지 않나요? 네, 전 처음에 고등학교 들어오니까 집을 떠나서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하루가 온종일 학교생활과 공부로 가득 차 있는 것까지 중학교랑은 너무 달라져서 적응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학교생활 하다 보니까 세네 시까지 수행평가를 하느라 밤을 새우기도 하고 정말 전과는 너무나도 달라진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네, 맞아요. 중학교 시절만 하더라도 남는 시간이 참 많았죠. 학교가 마치면 친구들과 노래방에 가기도 하고 집에 가면 지금과 달리 부모님과 대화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던 시간들이 지금처럼 바뀌어 왔죠. 아침 일곱 시 반에 등교를 해서 열한 시라는 늦은 시간에 겨우 집에 돌아옵니다. 어릴 적에는 집에 있는 시간이 참 많았는데 시간이 지나며 점점 줄어들었고 이제 저에게 집은 오직 잠만 자는 공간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하루의 사분의 삼을 학교에서 보내는 지금 저는 집이 아닌 학교에서 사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저에게 또 한 가지 바뀐 것은 바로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점심시간에 뭐 나왔었죠? 네, 떡볶이도 나오고 김말이도 나왔죠. 어, 이렇게 오늘 급식 뭐냐는 질문, 우리가 하루도 빼놓지 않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급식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이 힘든 학교 생활을 버티게 해주는 하나의 중요한 원동력인데 말이죠. 저는 중학교 때까지만 하더라도 급식을 먹으러 학교를 다녔습니다. 아니, 그 급식이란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급식을 먹는다는 게 저희한테는 엄청 행복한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학교에 와보니까 학생들이 점심시간을 쪼개서까지 수행평가를 하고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아, 왜 그럴까? 처음에는 정말 이해가 안 됐습니다. 어떻게 밥을 안 먹으면서까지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저도 수행평가에 치이고 시간에 시달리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똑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잠자는 시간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빨리 자는 것은 저에게 너무 특별한 경우가 되어버렸습니다.
어, 이제 열한 시에 자습이 마치면 집에 돌아와서 씻기만 해도 열두 시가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자도 열두 시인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잘 순 없잖아요? 그래서 공부도 하고 수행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 두세 시에 자는 것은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늦게 자는 것. 시험 기간에는 더 심각합니다. 밤 열한 시, 막 자습을 끝난 시간, 청아막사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방금 네 시간 동안 자습을 끝내고 왔는데도 기숙사에 들어오면 바로 생활, 아니, 학습실로 가서 자리를 펴고 두세 시까지 계속 공부합니다. 자리가 없을 때는 복도에 책상을 펴고 공부하기도 하고, 심지어 몇몇 학생들은 저녁 자습이 시작하기도 전에 이렇게 학습실에 미리 자리를 잡아놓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험기간 며칠 전에는 정말 친구들이 잠도 안 자고 공부를 하는 것 같은데요. 어떤 독한 친구는 제가 물어보니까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두 시간 정도 잔 다음에 일어나서 새벽에 계속 공부하고 그 상태로 등교해서 다음날 학교생활까지 해내더라고요.
이렇게 바쁘고 힘든 시험기간 어느 날이었어요. 저희 반이 십일 반이라 창문 밖을 보면 마로니길이 보여요. 수업 중 창문 밖을 보는데 중학생들이 벌써 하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갑자기 너무 부러워졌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도 해가 떠 있을 때 집에 갔는데 옛날 생각이 났어요. 정말 여유롭고 즐거웠던 어린 시절. 바쁜 일상 속에 그동안 잊고 지냈던 추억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초등학교 때까지만 하더라도 학교가 끝나면 무조건 놀이터로 달려가서 정말 지칠 때까지 놀았습니다. 어, 정글짐에서 이렇게 술래잡기를 하기도 했고, 특히 이 빙빙이 돌리는 친구가 자기 속도로 못 따라가서 엎어지기도 하고, 또 한 친구를 태워놓고 쓰러질 때까지 엄청나게 돌리기도 했어요. 이게 좀 어지러웠지만 너무 재밌었죠. 그리고 놀이터에서도 정말 다양한 놀이를 하고 놀았던 것 같은데, 옥상 탈출, 지옥 탈출, 그리고 경찰과 도둑 같은 걸 하고 놀았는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집 밖에서만 놀았던 건 아니에요. 드라마 같은 걸 보면서 집안에서도, 집안에서도 심심할 틈이 없었죠. 지금 생각하면 오글거리고 유치한데 그땐 왜 그렇게 재밌게 꼬박꼬박 챙겨봤는지 모르겠어요. 꽃보다 남자의 구준표, <laughs> 금잔디 그리고 에프포 정말 추억 이름이죠? 드림하이, 넝쿨째 굴러온 당신, 거침없이 하이킥 같은 드라마들 이런 거 보던 때도 얼마 안 지난 것 같은데 시간 너무 빠르지 않나요?
넷마블.
그리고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모두의 마블 하지만 그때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부루마블을 했었죠. 그리고 할리갈리도 되게 재밌게 했어요.
어, 다섯 개짜리 카드가 언제 나올지 긴장감 넘쳤고 여러 명이서 하면 손이 끼이기도 눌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저는 중학교 때를 또 돌아보았는데요. 그때 생각해보니까 축구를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체육시간이 든 날이면 학교 가기 전부터 기분이 좋았죠. 가끔 체육시간에 비가 올 때는 정말 기분이 안 좋았지만 그렇다고 축구를 안 했을까요? 아니요. 비를 맞으면서 했습니다. 처음에는 비에 옷도 젖고 물웅덩이에 신발도 젖고 해서 기분이 안 좋았지만 하다 보면 그냥 홀딱 다 젖게 되고 그렇게 다 젖은 후에는 그냥 미친듯이 소리 지르고 뛰어다니면서 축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 올 때 같이 축구했던 기억은 아직까지도 중학교 친구끼리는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시절하면 불량식품을 빼놓을 수 없죠. 여러분 혹시 착한이 기억나세요? 어, 백 원밖에 안 되는 가격에 네 개라는 넉넉한 인심, 라면 스프와 바삭한 과자가 적절히 도와, 조화된 맛. 먹어도 먹어도 배고팠던 어린 시절 우리의 배를 넉넉히 채워주었습니다. 그거 말고도 네모스낵? 이거 하나 사면은 애들이 달라붙어서 <laughs> 사, 조금만 찢어달라고 해서 나눠 먹었던 기억이 나요. 오이시, 맥주사탕, 윗부분이 울퉁불퉁해서 입천장이 까지기도 했어요. 가루껌은 먹다 남은 가루도 남기지 않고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편의점에서 과자 하나 아니면 음료수 하나를 사도 천 원인데 그때는 백 원짜리 동전 한두 개로 이런 것들을 사 먹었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딱지도 정말 초등학교 때는 유행이었습니다. 제가 이거 산다고 문방구에 얼마나 돈을 썼는지 모르겠어요. 딱지를 따면 진짜로 가져가는 진짜판이나 그냥 재미로 치기만 하는 가짜판 이런 것도 했고, 레벨이 높거나 조금 귀하다 싶은 딱지는 뺏기지 않으려고 손이나 발로 꾹꾹 눌러서 납작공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교실에서 생각해보면 공기놀이나 원카드 같은 카드놀이도 했고, 그때 생각해보면 정말 휴대폰이 없어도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의 어릴 적 모습을 되돌아보았는데요. 작은 것 하나에 감사하고 즐거워하던 그때 그 시절이 생각이 나시나요? 네. 어떤 느낌인가요? 그 시간들이 그리울 수도, 안 그러면 그런 시간들에 비해 너무 힘든 지금이 안타까울 수도 있을 거예요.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옛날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그 시절이 정말 행복하고 즐거웠던 시절들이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 버렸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파란 바탕 위에 있는 파란 공은 눈에 잘 안 띄지만 빨간 공은 눈에 잘 띕니다. 그것처럼 추억이 빛나는 것은 그때의 삶과 지금의 삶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어린 시절에는 매일매일 놀이터에서 놀고 하던 게 똑같은 일상이었고 그래서 그게 소중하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지나버리고 나니까 그때 더 재밌게 놀고 더 많은 추억을 쌓을 거라는 후회가 들어요.
여러분, 사람이 가장 힘들 때 생각나는 것이 옛날의 추억이라고 합니다. 정말 힘들 때 떠올릴 수 있는 행복했던 기억이 없다면 삶이 참 고달파질 테니까요. 하지만 어, 고등학교 시절이 미래를 위해 열심히 공부해야 하는 시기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고등학생들은 이런 생활 속에서 추억을 쌓을 여지도 없는 걸까요? 아니면 중학교 시절처럼 추억을 쌓기 위해 놀아야 하는 걸까요?
고등학교 시절에 추억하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기도 학교 생활하는 순간순간은 아, 너무 바쁘고 힘들다. 할 게 너무 많다. 정말 공부하기 싫다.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그렇게 힘들게만 한 시간이었을까요? 저는 이 학기를 시작하면서 일 학기를 되돌아보니까 그때 대만 수학여행을 가서 친구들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도 하고 또 서울에 있는 친구 집에 놀러가서 정말 재밌게 논 것처럼 그때로 다시 되돌아가고 싶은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이처럼 지금 조금 힘들지만 열심히 공부하고 꿈을 위해 치열하게 달려가는 시간도 미래에 달라진 나 자신이 본다면 고등학교 시절만의 소중한 추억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에게 들려줄 추억을 찾기 위해 서로에게 자신의 추억을 얘기했는데 이렇게 옛날 이야기로 대화하는 것만으로 저는 너무 즐거웠어요. 요즘은 학교에서 대화하면 시험 이야기 아니면 수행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런데 이렇게 어린 시절로 대화하니까 잠시 힘든 것도 잊었으며 힐링되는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생각만 해도 즐거운 추억여행을 여러분도 떠나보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포스테드 대회에 참가해서 여러 학생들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듣고 이렇게 하는 시간도 미래에 내가 돌아봤을 때 소중한 추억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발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추억여행을 함께한
광양제철중학교에서 오혜진
창원중학교에서 온 문혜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